반갑습니다. 1월 7일 화요일입니다. 자, 10가지 품종인데요. 광주는 눈이 아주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날씨가 추운 관계로 택배는 오늘부터 보류할 겁니다. 그래서 날씨가 따뜻할 때 이제 순차적으로 이렇게 배송을 해드릴 텐데요. 꼭 그 점 기억해 두시고요. 뭐 아직 뭐 택배로 못 받았네 뭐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요. 날씨가 추울 때는 안 보내는 것이 가장 현명한 판단이고 옳은 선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씨가 따뜻할 때 이렇게 배송을 해드릴 거고요. 분을 털어서 기본적으로 배송해 드리고 분체 배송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분체 배송해 달라고 문자나 전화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1번부터 10번까지 바로 출발하도록 할게요. 1번입니다. 이게 산채예요. 산채. 단엽변의 서반. 현재는 단엽변의 서반인데요. 산채입니다. 자, 서반이 아주 황색으로 잘 들어 있어요. 자, 열심히 보시면 상당히 변이 좋습니다. 후육질의 그런 개체의 모습들이거든요. 여기도 서반이 들어있고요. 자, 여기도 들어있고 변이 상당히 좋아요. 자, 이런 모습들 이렇게 이게 산지가 진주로 알고 있습니다. 진주 또 계문이 잘 들어있죠. 이런 모습들 이렇게 아주 이쁜 품종입니다. 산채예요. 산채 출발입니다. 자, 이렇게 5cm에 0.5, 0.6 정도, 0.5 정도 이렇게 나와요. 자, 모양새 현재는 아주 멋지죠. 현재 이렇게 자, 기부부터 시작해서 많이 넓어지는 그런 개체다 보니까는 꽃도 좋은 꽃 두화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의 난초가 아닌가 싶고요. 많이 발전할 거예요. 이렇게 발전한 상태고 하기 때문에 자, 가격은 요거는 한 번만 선호 보이고요. 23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저렴하게 23만원 책정했고요. 5cm에 0.55 이 정도 나옵니다. 이 정도 나오고요. 23만원 책정을 했어요. 1번 입니다. 산채 뿌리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떨어지지 않은 그 산채 그대로 해서 나온 그런 품종의 서반입니다. 저렴하게 책정한 겁니다. 비싸게 어제 그 3반 있죠. 그것도 진짜 비싸게 불렀던 난초고 이것도 비싸게 불렀던 난초였습니다. 하여튼 자, 1번이요. 단엽이에요. 한쪽짜리 단엽, 나사지가 들어있는 그런 단엽입니다. 잔나사 들어있는 그런 개체의 단엽이고요. 한쪽이고 뒷대입니다. 뒷대라 가격을 저렴하게 7만원 책정했어요. 5cm에 0.8 이 정도 나오고요. 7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런 모습들. 그러나 신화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개체예요. 이거 희끗희끗한 거는 뭐 병이 아니라 이게 약이에요. 약. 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묻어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모습들. 단엽에 한 촉짜리 4cm, 4에서 5cm, 0.8 cm고요. 뭐 약간 서방기도 있죠. 뭐 이제 이 정도. 하여튼 7만원 책정했습니다. 0.8까지 나와요. 길이는. 자, 이 정도. 자, 2번이었고요. 뿌리는 이 정도의 두 가닥인데요. 충분히 배양하는 데는 문제는 없어요. 자, 2번. 이것도 단엽인데요. 아, 이거는 단엽인데 3반호식으로 이제 단엽이죠. 변 마무리 참 좋죠. 호식으로 기부부터 보면은 뭐가 깔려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한 척이라 너무 쬐그만 거라 이게 3cm예요. 3cm 0.5라. 저도 이거를 이제 한 분한테 전체적으로 싹 해서 몇 달 가지고 오다 보니까는 아주 저렴하게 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나온 상태거든요. 그거 중에 하나인데, 작은데요. 작은데, 이제 확대해 보면은 뭔가가 있어요. 3반 호식으로도 이렇게 보여지는 그런 개체거든요. 하여튼 작습니다. 3에 0.5. 그래서 우선은 가격은 5만원 책정을 했어요. 5만원 책정했는데 단엽으로, 작지만은 단엽입니다. 단엽이지만 기대품으로 한번 배양해 보시라고요. 하여튼 5만원 책정했습니다. 기부 쪽에부터 시작해서 치마입이나 이런 데가 뭐가 있어요. 이렇게는 3반 호식으로 살짝 살짝 있는데 하여튼 이 정도입니다. 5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입니다. 뿌리는 좋아요. 뿌리는 좋고 이렇게 더 이쁜, 이렇게 보니까 더 낫네요. 이렇게 하여튼 이 정도 5만원 책정했습니다. 5번이에요. 4번입니다. 4번 서반인데요. 한초. 이것도 세엽이에요. 그 중에 하나 나온 건데 화려하죠. 모습들 이렇게 세엽입니다. 0.3 정도 이렇게 나와요. 0.2에서 0.3 나오는데, 이것도 종자는 상당히 좋아 보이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런 모습들. 현재 모습이 본연의 모습으로 보여져요. 이렇게 모습들. 자, 한 촉이고요. 5cm에 0.2에서 0.3이고 요거는 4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4만원. 요거는 4만원 책정을 했어요. 자, 4번 4만원 책정했고 뿌리 볼게요. 뿌리는 두 가닥인데요. 자, 아주 괜찮아요. 이렇게 정도, 하여튼 이 정도입니다. 입니다. 어제도 판매한 거 있는데 주금서반이에요. 주금서반 한 촉짜리고요. 자, 그 어제 거하고 같은 개체인데 더 화려하게 주금서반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정말 귀한 개체예요. 청도 좋죠. 주금 색감이 입장마다 골고루 소멸 안 되고 다 남아있는 그런 품종의 주금 서반입니다. 입엽성에 딱 서있죠. 이렇게 한촉. 자, 그냥 여기 기부부터 시작해서 쫙 주금 서반이 다 들어있죠. 이렇게. 가격은 요건 12만원 책정을 했어요. 종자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주금 서반으로 14에 0.7, 14cm에 0.7, 12만원 주금 서반 귀한 개체예요. 이렇게 들어있는 주금 서반 12만원 책정했어요. 뿌리 좋고 신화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도 좋고 신화도 나오고 있고 입니다. 서반인데요. 한 촉짜리. 자, 기부부터 이렇게 서반이 아주 잘 들어있는데 청이 좋으면서도 세엽이지만 청이 좋으면서 후육질이에요. 다 입엽성에 다 서 있고요. 모양새가 상당히 이쁩니다. 모습들 가격은 5만원 책정했거든요. 5만원 책정했고 모습들 이쁘게 잘 나와 있죠. 이렇게 8에 0.4예요. 8cm에 0.4고 가격은 5만원 서반 가격 책정했습니다. 기부부터 송입장부터 아주 화려하게 잘 나오고 있는 입엽성의 그런 서반이에요. 보기 좋죠? 가닥에 벌브 두 개예요. 뿌리 세 가닥에 벌브 두 개에 벌브 튀기식으로 이렇게 나왔죠. 뿌리 전지 신화 쪽에는 뿌리가 잘 내려 있습니다. 생장 좀 살아 있고요. 자, 이 정도 입니다. 서반 두 쪽짜리예요. 물론 약간 찢어진 부분, 잘라낸 부분도 있어요. 있고 모습들 이렇게 청은 상당히 좋습니다. 청도 좋으면서 변도 나름대로 괜찮아요. 진청에 서반이 이렇게 쫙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약간 있어서 아쉬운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이제 화통 처리나 수태 처리 하면은 아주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모쪽에 전진 쪽에는 무늬가 약해요. 약하게 있는데 아마 신화 나올 때 수태 처리 한번 해봐야 되고, 그리고 햇빛에 잘 이렇게 해주면은 이쁘게 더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요거를 6만원 할까 했는데요. 5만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6에 0.8이에요. 16에 0.8 두 촉에 5만원 서반 책정을 했습니다. 뿌리는 뭐 좋아요. 이렇게 뿌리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8번은 두 폭이에요. 청옥산하고 입변 복륜인데, 자, 청옥산, 이게 청옥산이에요. 무늬는 약하지만 정확한 청옥산이고요. 사피가 이제 이렇게 살짝 살짝 있죠. 자, 신화에다가 하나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는 좋아요. 저는 뿌리가 약했거든요. 근데 뿌리가 잘 내렸습니다. 이렇게 청옥산은 6cm에 0.5예요. 6에 0.5 청옥산 요거 하나하고, 자, 입변 복륜인데요. 뿌리는 이 정도고요. 복륜, 백복륜이에요. 백복륜. 이렇게. 자, 두 촉이라 볼 수 있고요. 13에 0.7입니다. 13에 0.7. 이렇게 아주 이쁘게 잘 나오죠. 복륜이 상당히 이뻐요, 보기에. 백복륜은 완전 설백은 아닌 것 같네요. 일반 복륜으로 해가지고 아마 황으로 나와서 이렇게 까시는 것 같아요. 백으로, 유백으로. 백이에요. 백인데 백으로 보이는데 하여튼 이렇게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에서 45,000원 책정을 했습니다. 9번은 세 폭이에요. 호피, 단엽변, 입변, 3반 중투 보도록 할게요. 세 폭이. 자, 이거는 호피죠. 두 촉짜리 호피. 뒷대예요. 뒷대라 충분히 신화는 받을 수 있습니다. 뒷대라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자, 호피는 9cm에 0.5예요. 9에 0.5보다는 0.6 정도 이렇게 나와요. 호피 요거. 그리고 자, 이게 단엽변인데요. 서반 형태로 띄고 있는 단엽이에요. 후육질에 잔나사, 이렇게 무광에 잔나사 있는 그런 개체의 단엽인데요. 이것도 종자는 좋습니다. 이것도 뒷대라 신화는 나오고 있습니다. 신화는 나오고 뿌리는 이 정도 두 가닥. 그래서 신화가 나오기 때문에 한번 잘 받아보시라고. 이것도 종자는 좋아요. 종자는 좋은 그런 개체예요. 요거는 6cm, 8cm에 0.65, 0.7까지 나와요. 그리고 요게 한 촉짜리인데요. 3반 중투입니다. 변의 3반 중투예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무늬가 들어있죠. 변이 너무 좋습니다. 육질의 그런 개체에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3반 정도로 저는 알고 있는데 보여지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있어요. 자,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요거는 6cm에 0.4예요. 0.3에서 0.4고 들어있어요. 이것도 변이 좋아요. 이런 모습들. 자, 이렇게 세 폭에서 요거는 5만원, 세 폭의 9번은 5만원 책정했습니다. 10번입니다. 이것도 두 폭인데요. 호피하고 복륜이에요. 호피 두 촉짜리 호피인데요. 이렇게 이제 뭐 뒷대예요. 뒷대. 충분히 신화를 받을 수 있습니다. 뒷대지만. 자, 뿌리는 괜찮고요. 그래서 1 플러스 1인데 14에 0.9까지 나와요. 14cm에 0.9까지 나오고 신화 제대로 받으면 화려하게 나올 거예요. 그리고 복륜입니다. 복륜인데 청이 좋아요. 청이 좋으면서 이런 식으로 3번 복륜식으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뒷대는 잘라졌어요. 좀 이제 뒷대라 잘랐고, 자, 전진입니다. 뿌리 좋고요. 17에 1.0까지 나와요. 17에 1.0까지 나오고, 자, 이렇게 두 폭에서 요건 45,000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확인했고요. 자, 필요한 개체는 전화보다는 문자보다는 전화 문자 주셔서 이쁜 개체 많이 소장하세요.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